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국힘 해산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조국혁신당이 국힘 정당해산 심판 청구 결의안을 제출했습니다. 네, 정당해산 심판 청구 촉구 결의안. 네, 그래서 반드시 국힘을 해산시켜야 됩니다. 이자들은 도저히 안 돼요. 대한민국이 거짓말 공화국이 돼서는 안 됩니다. 특히나 이 정치인들의 거짓말 때문에 대한민국 곳곳에서 거짓말이 아주 만행하고 있습니다. 경찰, 뭐 검찰, 뭐 판사, 누구 하나 믿을 수 없는 세상이 되고 있는데요. 빨리 이번에 이 윤석열, 그리고 이 김건희, 그리고 국힘 이 해산을 시켜가지고 대한민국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. 이 선량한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그런 세상이 되고 있는 거죠. 나라가 이 모양이니까 연일 여기저기서 막 살해 사건들부터 시작해가지고 고통의 사건들이 터지고 있는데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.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.